오메가삼 사용 설명서 윌리엄 시어스 예, 계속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메가삼 보충제 제대로 알고 먹어야 한다. 어떻게 알면 좋을까요? 오메가삼의 부족은 미국의 영양섭취 실태조사에서 상위를 차지한다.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연령에 상관없이 오메가삼 일일 필요 섭취량의 이십 퍼센트만 섭취한다. 농무부 자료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매주 해산물을 평균 구십구 그램 정도만 섭취해서 주당 권장 섭취량 삼백사십 그램에 한참 모자란다. 전형적인 서구 식단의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얼마나 부족한지 살펴보면 이렇다. 음, 백이십 밀리리터, 백오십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일본인은 천 밀리리터, 아, 이 정도 수준이군요. 유럽도 그렇고요. 이렇게 중국인들은 오메가삼를 삼십칠 밀리그램, 너무 적네요. 이 장에서부터 자신에게 딱 맞는 생선유 보충제를 찾는 방법과 안전한 생, 해산물을 구입하는 방법을 찾아본다. 이번 장에는 병을 앓는 사람이나 병에 걸리기 싫은 사람에게 예, 처방하는 자료가 되어진다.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일일 권장량 천 밀리그램으로 볼 때 일일 섭취량은 생선유 전체가 아니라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의 일일 섭취량을 뜻한다. 생선유 전체가 아니라. 건강한 사람을 위한 오메가삼 섭취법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세계에서 건강하게 사는 기간과 수명이 가장 긴 일본인들은 매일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를 평균 칠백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를 섭취한다. 음, 유니시티의 그 제품 같으면은 한 개 정도밖에 하루에 안 한다는 건데요. 최고의 과학자들이 권장하는 복용량은 얼마일까? 나는 보통 지방산 지질연구 국회협회와 미국 보건심장협회 등의 섭취량을 따른다. 보통 제 음, 한 천 밀리그램 이상을 섭취하는데 어, 의사와 상의해야 된다고. <clears throat> 성인의 최소 섭취량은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성인 어, 최소 섭취량은 매일 이천에서 칼로리당 오백 밀리그램, 기름진 해산물 매주 약 삼백사십 그램. 나는 개인적으로 대부분의 건강한 성인들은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를 최소 오백에서 매일 천 밀리그램을 섭취해야 한다고 권한다. 음, 그 정도로 권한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오메가삼 지방 섭취량은 일에서 이천에서 약 천 밀리그램이 된다. 왜냐하면 다른 음식들을 좀 더 섭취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삼천 칼로리를 소비하는 활동적인 사람은 오메가삼 지방을 천오백 밀리그램 정도 섭취해야 한다.
심장병이 있는 성인 환자의 최소 섭취량은 어, 심장병이 있다, 있다면은 최소가 천 밀리그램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영유아 최소 섭취량은 아, 삼백 밀리그램 이상, 사백이십, 삼 세 이상은 오백 밀리그램 정도로 어, 하루 한 알 정도, 이틀에 한 알 정도 먹으면 되겠네요. 정부 의료기관의 자문을 제공하는 신뢰할 만한 건강 전문 의학연구소는 일일 섭취량을 어, 상향 조절하라고 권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환자들을 위한 오메가삼 섭취법은 일일 이천 칼로리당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오백 밀리그램은 예방의학 차원의 최소 섭취량이다. 그러니까 신경질환 환자 섭취량은 최소 이천 밀리그램을 섭취를 해야 된다. 에, 이렇게 음, 그래서 이천에서 육천 밀리그램으로 권했다라는 건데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심장혈관 질환 환자 섭취량은 미국 심장협회는 심장질환 성인 환자나 심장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은 성인에게 매일 오메가 어, 천 밀리그램 이상 천 밀리그램을 먹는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최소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을 먹도록 한다. 많은 사람들이 생선을 싫어하고 대신 생선유 보충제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생선유 보충제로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를 천 밀리그램 섭취하고 거기에다가 매주 기름진 생선을 천, 아, 백칠십 그램 정도 두 번 섭취하면 일일 섭취량이 총 이천 밀리그램에 달한다. 어, 이 정도도 뭐 최약가가 되겠지요. 왜냐하면 오메가식스를 많이 먹기 때문에 중화시키는 경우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요. 어, triglyceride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게는 하루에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를 사천 밀리그램 섭취하라고 권장을 한다. 그렇게 하면 triglyceride 수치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 염증성 질환 환자 섭취량은 일일에서 삼천, 사천 밀리그램이 좋다. 그러면 어, 개수로는 한 네 알 정도가 되겠군요. 어, 큐 앤 에이 오메가삼 복용량 이것이 궁금하다. 오메가삼 보충제 디에이치에이만 먹는 것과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함께 먹는 것은 어느 쪽이 좋을까요? 지난 십 년 동안 오메가삼 지방을 연구한 과학자들은 오메가삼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중에 어느 쪽이 영 중요한지 이 두뇌 조직에는 이피에이보다 디에이치에이, 또 이피에이는 혈관 증진에 도움을 준다. 생선에는 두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어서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붉은 연어와 같은 특정 생선의 일 대 일 점 사의 비율로 들어있다. 디에이치에이 함유율이 이피에이보다 약간 높은 편이 연어에서 있다라는 건데요. 해산물인 해조류에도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들어있는데 생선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약 일 대 일, 일 대 이로 <clears throat> 되어 있다. 모유에도 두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다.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이렇게 같이 있는데, 에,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이피에이가 이 대 <clears throat> 디에이치에이가 일로 되어 있을 때가 좋은 약효과를 낸다고 하죠. 몇몇 영양 보충제, 특히 영유아용에는 디에이치에이만 들어있지만은 아무 문제가 없다. 어릴 때는 두뇌가 급성장해서 디에이치에이를 더 선호하기 때문이다. 아, 어릴 때는 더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건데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모두 섭취하는 것이 현명하지만 오메가쓰리만 충분히 섭취한다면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중 하나가 부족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자연은 상호 전환이라는 생화학적인 보호 절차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효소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로 전환할 수 있고 그보다는 빈도가 낮지만 그 반대로도 전환할 수 있어서 조직은 둘 중에 어느 쪽이든 가장 필요한 것을 얻게 된다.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는 친한 친구다. 둘은 함께 일한다. 시너지란 일 플러스 일은 삼. 예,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 시너지 효과를 낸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오메가쓰리 혈중 수치는 얼마나 높은지 측정할 수 있는 혈액 검사가 있나요? 물론 있다. 콜레스테롤과 트리글리세리드를 측정하는 혈중 지질 분석 이외에도 오메가 지방 분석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은 그렇게 가능하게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고, 그와 같은 혈액 검사를 하게 되면은 오메가쓰리와 식스의 비율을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다 어떻게 다 그렇게 다 체크를 할 수 있겠나요? 그냥 우리가 먹는 음식을 볼 때 염증성이 많은 식스를 많이 먹는다면 오메가쓰리를 좀 더 많이 먹는 것이 필요하겠죠. 오메가쓰리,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평균 천에서 천오백 이렇게 섭취하는 사람은 몇 달 내에 그 목표 수치에 도달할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수치는 적혈구 세포막 내의 오메가 지방 수치를 측정하는 검사는 조만간 혈중 지질 검사에 들어가는 일상적인 검사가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천십일 년부터 십이 년까지 환자 십오 명의 오메가 지수를 측정해 보니까 굉장히 낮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최적 수준은 어떤데, 이렇게 생선유 캡슐을 먹고 나면 비린 맛이 느껴지는데 없앨 방법은 어, 첫째, 위가 아니라 장에서 작용하도록 코팅된 생선유 캡슐을 복용하면 좋고, 두 번째는 캡슐을 삼키고 나서 레몬 조각을 빨아 비린 생선 맛을 없애고, 셋째는 음식이나 오렌지 주스를 같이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레몬과 함께. 그래서 레몬 <clears throat> 자체를 플러스해서 나오는 제품들도 있지요. 어, 또 아마유에 든 오메가삼가 생선유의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만큼 좋은가요? 아마유는 매우 건강한 좋은 기름이며 아마씨 가루는 phytonutrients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 난 아침마다 스무디에 아마씨 가루를 두 숟가락 넣어 먹는다. 아마유도 오메가삼로 분류되지만 체내에 해산물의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와 똑같은 효과를 발휘하지는 않는다. 전형적인 서구 식단에 많이 함유된 아마유는 많이 섭취해도 혈중 오메가삼 이피에이 수치가 조금밖에 증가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아마유에 함유된 오메가삼는 알파 릴놀렌산이라는 단신으로 탄소 원자가 열여덟 개뿐이고 오메가삼는 이피에이 디에이치 탄소 원자가 스무 개와 이십이 개처럼 탄소 사슬이 길수록 체내와 두뇌에 보다 더 효과적으로 활동한다. 그래서 해산물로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를 섭취하면 두뇌와 심장 같은 조직으로 곧장 이동한다. 큰 더 도움이 크다라는 거죠. 훨씬. 아마유와 카놀라유, 호두의 오메가삼는 전구 물질이다. 이와 같은 물질이 체내에 흡수되면 간에서 효소 공정이라는 복잡한 생화학적인 단계를 거쳐서 단신 에이엘에이의 탄소 두 개나 네 개를 첨가해 장신의 이피에이 디에이치로 전환이 된다. 그러니까 전구물질로서의 아마씨유를 먹을 수도 있겠지만 더 빠른 효과를 위해서는 생선유가 좋다 이 말이고, 탄소를 첨가해서 전환하는 신체 기능의 효율성은 사람마다 다르다. 그렇겠죠. 소화 대사율이 아마유의 오메가삼를 디에이치로 전환하는 비율이 사 퍼센트가 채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므로 아마유는 생선유 대신이 아니라 생선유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군요. 대체하기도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생화학자들은 에이엘에이가 이피에이 디에이치로 전환하는 과정을 에이에이엘 분자가 언덕을 올라가는 과정으로 묘사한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은 에이엘에이 분자들은 너무 게을러서 언덕을 올라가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미 언덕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이피에이 디에이치 분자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참고를 해서 생선유를 먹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거죠. 식품에 첨가된 오메가삼도 건강에 이롭나요?
소비자 경고 발령은 오메가쓰리가 인기를 얻으면서 식품 회사들은 라벨에 오메가를 어, 적어놓고 싶어한다. 어떤 사람들은 아마유와 카놀라유에 함유된 오메가처럼 훨씬 값싸고 짧은 오메가쓰리를 첨가해 놓고 포장지에는 오메가쓰리 강화 식품이라고 적는다. 식품에 어떤 오메가쓰리가 첨가되어 있는지 구별하는 요령이 하나 있다. 라벨에 오메가쓰리라고만 적혀 있으면 카놀라유나 아마유가 추출한 것일 가능성이 있다. 오메가쓰리 에이엘에이라고 적혀 있기도 한다. 그러므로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 디에이치에이 혹은 해양 원료에서 추출한 오메가쓰리라고 적힌 것을 찾아 구입하기를 바란다. 채식주의자들은 어떻게 오메가쓰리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나요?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좋은 식단은 유제품과 알 해산물도 먹는 채식주의 식단이라고 생각한다. 다시 말해서 해산물과 야채를 함께 먹는 것이 좋다. 채식주의해도 해초의 채식을 같이 하면 좋다. 어, 아마유를 옹호하는 채식주의자들은 식물성 원료에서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를 충분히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한다. 특히 그들은 오메가육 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으려면 에이엘에이에서 디에이치로 전환되는 과정이 지방을 받지 않는다고, 지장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아마씨 사분의 일 컵에는 에이엘에이가 약 삼천육백 밀리그램, 아마유 한 숟가락에는 약 육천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다. 호두 약 이십팔 그램에는 이천육백 밀리그램 정도가 함유되어 있다. 해산물 백칠십 그램에는 오메가쓰리가 이천에서 삼천 밀리그램 정도 함유되어 있는 것에 비하면 상당히 많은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 보인다. 그러나 에이엘에이에서 이피에이 디에이치로 전환되는 비율이 사 퍼센트로 가정해보자. 그러면 아마유 두 숟가락에는 에이엘에이가 만 이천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사 퍼센트 전환 비율로 따지면 약 오백 밀리그램의 오메가쓰리가 나온다. 전환 비율이 일 퍼센트면은 오메가쓰리가 백이십 밀리그램밖에 나오지 않는다. 호두 약 이십팔 그램에 함유된 에이엘에이 이천육백 밀리그램에서 영 점 영사를 곱하면 오메가쓰리 백 밀리그램이 나온다. 나는 최근에 식이요법을 상담하러 온 사십칠 세 간호사 앨리스를 만났다. 오랫동안 철저한 완전 채식주의로 살아온 앨리스는 매일 갈아놓은 아마씨를 먹어서 오메가쓰리를 충분히 보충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생선유 보충제는 먹지 않으려고 했다. 나는 <clears throat> 앨리스의 적혈구 속 오메가쓰리 지수를 측정해 보여주었다. 앨리스의 오메가쓰리 지수는 삼 점 육으로 최적인 팔 퍼센트보다 훨씬 작았다. 낮았다. 앨리스는 자신의 오메가쓰리 지수를 확인하고 나자 현명한 간호사답게 해조류에서 추출한 디에이치에이 삼백 밀리그램을 매일 꼬박꼬박 챙겨 먹겠다고 했다. 그로부터 삼 개월 후 앨리스의 적혈구 오메가쓰리 지수가 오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다. 이에 확신이 생긴 앨리스는 매일 아마유에 오메가쓰리 보충제 천 밀리그램까지 계속 챙겨 먹었다. 폐경기 이전 여성은 에스트로겐 효과 덕분에 아마유에서 오메가쓰리 이피에이 디에이치로 전환한 데는 비율이 다소 높은 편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새우 같은 해산물에서 추출한 크릴유는 일반 생선류와 어떻게 다르나요? 새우 같은 해산물인 크릴은 차가운 바다에서 풍부한데 좀 더 큰 물고기의 먹이 된다. 크릴류에 함유된 두 가지 주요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생선에 들어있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와 똑같다. 하지만 생선류와 달리 크릴류에 함유된 대부분의 오메가삼는 인지질 형태로 존재한다. 이와 같은 생화학적 차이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인체는 오메가삼 트리글리세리드와 인지질 에틸 에스테르라는 세 가지 생화학적 형태로 이용할 수 있다. 이 세 가지 오메가삼 형태는 식품과 함께 섭취했을 때 잘 흡수되지만 인지질 형태가 다른 두 가지 형태보다 훨씬 더 쉽게 흡수된다는 증거는 매우 한정되어 있다. 예비 증거에 따르면 신체는 오메가삼 인지질을 소화하고 흡수하며 분비할 때에 훨씬 적은 에너지를 들여서 훨씬 적은 신진대사를 단계를 거친다. 또한 크릴유에는 건강에 좋은 분홍색 색소인 아스타잔틴이 소량 함유되어 있다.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크릴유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해 류머티즘 관절염을 완화해준다. 계란은 오메가삼를 추출할 수 있는 좋은 식재료인가요? 몇몇 계란은 그렇지만 해산물만큼은 좋지가 않다. 계란 노른자 하나에 약 이십오 밀리그램 정도의 디에이치에이가 함유되어 있다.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일일 권장 섭취량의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것이다. 계란 흰자에는 오메가삼가 없기 때문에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라는 희귀한 유전적 문제를 안고 있어 의사와 상담을 받는 게 아니라면 계란 흰자로 만든 오믈렛을 피하고 계란 하나를 다 먹기 바란다. 확실한 예방조치는 아니지만 노른자의 디에이치에이가 많이 파괴되지 않도록 계란을 너무 많이 익히지 않는 것이 좋다. 미국 심장협회에서 계란 섭취를 허용함에 따라서 나도 대부분의 환자들, 어, 대부분의 환자들에게 하루 계란 하나 정도는 괜찮다고 말한다. 그리스를 여행하다가 그리스 계란의 맛이 더 좋을 뿐만 아니라 노른자 색깔이 주황색에 가까울 정도로 훨씬 짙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리스의 암닭들은 자유롭게 뛰놀고 오메가삼가 풍부한 식물을 먹고 자라며 생선도 약간 먹는다. 반면에 일반적으로 영양소 결핍에 시달리는 미국의 암닭들은 오메가삼가 부족한 값싼 사료를 먹고 살이 쪄서 노른자 색이 옅은 알을 낳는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계란 노른자에 함유된 오메가삼의 비율이 상업용으로 기른 닭보다 방목한 닭에서 십오 배나 정도로 높았다. 또한 생선을 먹은 암닭의 계란 노른자에는 미국 슈퍼마켓에서 파는 계란의 노른자보다 여섯 배 많은 오메가삼가 함유되어 있었다. 우리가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는 동물이 먹는 것도 우리를 만드는 사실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된다. 건강 상태를 개선하려면 오메가삼를 얼마나 오랫동안 섭취해야 하나요?
심장혈관 연구학자 헬리스 박사는 어느 출판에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한다. 이피에이 디에이치가 아, 이렇게 천 밀리그램 정도 이천 밀리그램을 섭취하고 팔 주당 매일 삼천 밀리그램을 섭취해야 된다. 도움이 받으려면은 아, 그렇고요. 오메가삼 알코올 중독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그럴 가능성이 있다. 알코올 중독에도 이렇게 알코올은 두뇌 세포에 함유된 디에이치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어, 아르테미스 시모폴로스 어, 박사는 알코올이 두뇌에서 디에이치를 걸러내기 때문에 우울증을 유발한다는 이론을 제시했다. 알코올을 많이 하면 우울증이 많이 생긴. 술과 담배는 조직 내의 디에이치 섭취를 낮춘다. 그래서 오메가가 더 필요하다. 오메가삼를 더 많이 섭취하면 유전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이것은 유전자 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유전자의 건강을 증진시킨다. 건강을 증진시킨다. 영양유전학이라는 새로운 과학 분야에서 식품과 유전자의 관계를 연구한다. 이렇게 해서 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확실하고 또 생선류로 된 것으로 하루에 천에서 이천 정도를 꾸준히 먹어주면 아주 큰 도움이 되겠다라는 답이 나오고 있네요. 오메가삼는 개개인이 각자 유전자에 적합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준다. 유전자의 끄고 켜는 스위치는 달리 말해서 신진대사 과정의 신호 경, 전달 경로라고 한다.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는 건강한 유전자를 발현시키고 해로운 유전자를 억제해서 그와 같은 경로에 영향을 미친다고 추론할 수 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것은 경로 자체를 자연스럽게 치유하는 어떤 역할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메가삼가 암 예방에 완화에 도움이 될까요? 그 나는 암 생존자로서 오메가삼가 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했다. 그러다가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를 많이 섭취할수록 거의 모든 질병의 합병증 발병률이 낮아진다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오메가삼의 의학적인 가치에 매료되었다. 암도 그런 질병에 속한다. 아직 확실한 과학적인 근거는 없지만 몇몇 연구에서 오메가삼를 많이 섭취할수록 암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고 한다. 생선을 더 많이 먹으면 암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것은 밝혀낸 대규모 연구인 유럽 암 예방조사는 열 개 유럽 국가 사람들 수천 명의 식습관을 분석해서 매주 생선을 약 이백팔십에서 오백칠십 그램 정도 섭취하는 사람들이 결장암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 낮다고 결론을 내렸다. 결장 삼백 명 정도를 연구한 스코틀랜드의 연구에는 어, 이렇게 나왔다. 이천육 년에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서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거죠. 각각 연구에서 음, 이렇게 결장암에서 이천십 년 영국 한 연구에서는 암의 전단계 증상인 대장 용종이 있는 사람들이 여섯 살 동안 매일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를 이천 밀리그램 복용하자 용종의 수와 크기가 감소했다. 하지만 위약을 복용한 사람들 경우에는 용종의 수와 크기가 증가했다. 이천육백 명을 연구한 스웨덴의 한 연구에는 전립선 암 확률이 사십삼 퍼센트 낮았다. 사만 칠천 명을 연구했는 추적 연구 결과에서는 생선이 훨씬 전립선 암의 위험을 낮았다. 스웨덴 연구에서도 대장암에 도움되고 암 연구들의 에, 오메가 영양 부족을 극복하기 쉽. 암 투병에서는 이렇게 영양 부족에서 문제가 되는데 이런 것을 먹음으로써 도움을 가진다는 거죠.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효과는 주로 대장암, 전립선암, 자궁암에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음, 그러면 이 전립선암, 대장암이 혈액과 관계도 있고, 음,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암 위험을 낮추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다. 학자들은 오메가삼가 세포 해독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반면에 과다한 오메가육는 암세포 촉진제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영양유전학이라는 과학 분야에서 어떻게 설명할까? 몇몇 사람들은 특정 암의 발병 경향을 높이는 가족 유전자를 타고 태어난다. 하지만 그 유전자가 작동해서 암이 발생하느냐 아니면 그 유전자가 작동하지 않아서 암이 발생하지 않느냐는 오메가삼와 같은 특정 영양소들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것은 됨으로써 암세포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혈류 속의 씨오엑스투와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염증 촉진 화학물질의 양을 감소시킨다고 말한다. 그러니까 염증을 없애주면은 염증 자체가 또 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항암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이죠. 세포 자살을 자기 파괴 과정을 촉진시킨다라는 거죠. 생선류를 <clears throat> 매일 먹으려고 하는데 가끔씩 잊어 먹어요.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는 지방용해 영양소로서 지방에 저장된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매일 충분한 양을 복용하면 조직 내의 오메가삼 수치는 상당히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 그런 거죠. 오메가삼 수치가 다시 차오르고 계속해서 먹으면 반면에 비타민 D와 같은 수용성 영양소들은 그와 같은 방식으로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더 자주 복용해야 된다. 며칠 먹지 않으면 체내의 비타민 D 수치도 급속도로 낮아진다. 하지만 오메가삼 연구학자들은 오메가삼가 체내에 아주 오랫동안 저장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메가삼를 매일 섭취하는 가장 좋다고 조언한다. 역시 오메가삼, 음, 또 그렇네요. 자주 자주 그때그때 계속 먹어주는 게 도움이 되겠어요. 결론적으로 애완사료 오메가삼를 첨가하면 애완동물의 건강상태가 나아질 뿐만 아니라 수명이 늘어난다고 했고, 생선류를 지나치게 많이 먹어도 되나요? 일일 오메가삼 섭취량의 공식적인 상한선은 없지만은 식약청은 의사의 조언과 감독 없이 하루에 삼천 밀리그램 이상 섭취하지 말라고 어, 권고한다. 자신에게 적합한 섭취량은 항상 의사와 상의해서 말하기로 하, 근데 이거 식약청에서는 역시 최소한의 어떤 것으로, 왜냐하면 약과 같은 어떤 그 음식을 이 약과 같은 생각을 해서 혈류에 문제가 생길까 싶어서 그러는데, 우리가 밖에 있는 염증성을 생각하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오메가삼는 여자보다 남자에게 더 필요한가요? 그렇다. 남성이 여성보다 오메가삼 부족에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받는 경향이 있다. 여성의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을수록 식물성 음식 속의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더 잘 전환된다. 이렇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성인의 오메가삼 일일 권장량, 어, 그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일일 최소 오백 밀리그램 이상, 매주 기름진 음식을 삼백사십 그램 먹고 생선류 보충제나 오메가삼 강화식품으로 오백 밀리그램을 복용하나 이렇게 도움을, 임신과 수유는 천 밀리그램으로 하고 신경장애는 이천에서 육천, 심장혈관에는 삼천, 염증성 질환에는 삼천에서 사천, 트리글리세리드 수치가 높은 상태는 사천, 아, 이렇게 해서, 어, 도움을 받으면 되는데, 에, 이 이상 뭐, 이 이상 음식으로 해서 좋은, 어, 효과를 보려면 한번 제대로 드시고 또 이, 여기 또 맞춰서 유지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